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3년 3월 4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새벽에 필란 변호사에 의해서 리플과 SEC 소송에 있어서 리플이 리플의 공정한 고지 방어에 힘을 싣기 위한 최근 대법원 판결과 관련한 내용을 토레스 판사에게 제출했습니다. 필란 변호사에 의하면 이 의견은 피고인, 즉 리플의 공정한 고지 변호를 강력하게 지지를 할 수 있는데, 왜냐하면 이는 정부가 보여준 이전의 지침들이 현재의 소송 입장과 모순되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용의 골자는 불과 4일 전 대법원에 의해서 결정이 된 사항이고요. 소송의 내용은 정부가 개인이 공개하지 않은 보고서에 의한 것이 아니라 보고하지 않은 각 외국 계좌를 근거로 1만 달러 벌금을 부과한 사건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요. 즉 여기서 쟁점 사항은 벌금을 부과한 것이 보고서별로가 아니라 계좌별 처벌로 논의한 것이 합당하냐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해서 해당 대법원 판사는 정부는 세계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법이 의도하는 것에 대해서 공정한 고지를 세상에 주어야 한다는 메시지로 시작을 하고요. 정부가 금지된 것에 대한 공정한 통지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정당한 절차 조항에 따른 요구사항이 있음을 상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는 정부의 현재 이론은 심각한 공정고지 문제를 제기한다면서 BSA 관련 조항은 의도하지 않은 위반에 대한 계좌별, 계정별 처벌을 논의하지 않고 또한 정부의 많은 공개 지침 문서 역시 계좌별, 계정별이 아닌 보고서별로 고의가 아닌 위반에 대한 처벌을 경고하는 것처럼 보인다. 즉 그런데 왜 계정별로, 계좌별로 고의가 아닌 위반에 대해서 벌금을 부과했느냐 이 말인 것 같고요. 그것은 공정고지에 어긋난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판사는 이어서 특히나 만약에 경험이 있는 회계사들조차 정부의 현재 이론을 예측할 수 없다면 우리는 그것이 일반적으로 정부가 공정하게 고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리플과 SEC 소송도 마찬가지죠. 공정고지 부분에 있어서 과거도 그렇고 지금도 정부는 명확한 지침을 보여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업계는 현재 가능한 범위의 예측 내에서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법원, 아주 최근의 대법원 판결은 리플을 강력하게 지지해 줄 수 있는 따끈따끈한 결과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에 대해서 존 디튼 변호사는 지금 많은 사람들이 리플이 왜 지금 이것을 제출한 것인지에 대해서 추측을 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리플이 소송에서 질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거나 혹은 리플이 자신감이 적기 때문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이유는 간단하다. 대법원에서 내린 결정이고 불과 4일 전에 내려진 판결이기 때문이다. 토레스 판사는 언제든지 그녀의 결정을 보여줄 수 있는데 이것은 연방지방법원이나 심지어 항소심의 법원의 결정이 아니라 이것은 2023년 2월 28일 4일 전에 결정된 미국 대법원의 판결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토레스 판사 입장에서는 본인들의 상급 법원에서 그것도 아주 최근에 결정된 사항을 고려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점에서 리플은 해당 내용을 제출했을 것이라고 해석으로 보여지고요. 제레미 호건 변호사의 경우 해당 내용에 대해서 미국 대법원에서 나온 결정이고 우리와 같은 사람은 법과 규칙이 무엇인지 사전에 정확히 알아야 할 필요가 있음을 명시하고 있기 때문에 리플에게 중요한 내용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보았을 때에도 불과 4일 전 다른 것도 아니고 대법원 판결이라는 점은 토레스 판사가 충분히 참고해야만 하는 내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큰 그림에서는 행정부, 규제기관들의 무분별한 권한 자행을 방지하고 감찰하기 위한 법원의 중요한 결정이라고도 생각이 되어집니다. 존 디튼 변호사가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리플이 SEC와 진행 중인 미등록 증권 판매 소송에서 패소하더라도 항소를 진행하고 사건을 대법원으로 옮기면서 현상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즉 그는 결국 소송이 진행되는 기간 동안 리플은 기존의 송금 서비스를 고객에게 제공하고 XRP 판매도 지속할 수 있다. 또 XRP 보유자나 XRP 레저 개발자와 사용자들은 리플의 패소와는 별개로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항소 및 대법원에서 소송이 이루어지는 동안 리플의 사업활동이나 XRP에 대한 포지셔닝을 우려한 사람들에 대한 답변으로 보여지는데요. 사실은 현재 XRP 투자자 입장에서는 현상 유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보다 더 나은 XRP의 포지셔닝이기 때문에 해당 내용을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FTX 파산 여파가 실버게이트의 뱅크런 우려까지 이어졌는데요. 그래서 어제는 실버게이트의 뱅크런 우려에 암호화폐 가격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의하면 미국의 실버게이트 은행이 암호화폐 지불 서비스를 예고 없이 중단했다고 보고를 하고 있고요. 국제신용평가기관 무디스 역시 실버게이트 은행의 신용 등급을 강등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전문가들은 실버게이트의 위기가 오래 전부터 진행이 되었던 것이고 또 암호화폐 개인 투자자들이 아닌 기관들과 주로 거래해 왔기 때문에 시장 전반에 미치는 영향력은 제한적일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결과 실버게이트 뱅크런 우려로 인한 암호화폐 시장 영향은 단 하루 만에 끝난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도 다시 소폭 반등했습니다. 실버게이트 우려로 현재 암호화폐 거래소들은 대안으로 스위스에 있는 은행들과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서 확인 작업 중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인베이스가 SEC에 등록된 투자 자문사 겸 디지털 자산 운용사 원리버 디지털 에셋 매니지먼트를 인수했다고 합니다. 최근에 코인베이스는 SEC 규제 아래 증권형 토큰의 새로운 거래소를 설립하기 위해 논의 중이라는 설도 있고요. 다양한데요. 코인베이스는 원리버 디지털 에셋 매니지먼트 인수에 대해서 기관들이 암호화폐 경제에 참여할 수 있는 추가 기회를 만들기 위한 코인베이스의 장기 전략과 일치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시장 역시 코인베이스의 이런 행보가 지금까지는 소매 고객들의 초점을 맞춰왔다면 앞으로는 기관 수요를 본격 공략하는 방향으로 확대되고 있음을 시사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관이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하면 당연히 암호화폐 시장의 활성화에 큰 이바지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규제가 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기관의 진입이 얼마나 가능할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또 한치 앞을 모르는 시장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암호화폐 시장에 있어서 기관의 진입은 필수적인 것으로 보이고요. 이를 위해서 코인베이스가 타 거래소나 혹은 전통 기관들이 현재 설립하고자 하는 거래소에 있어서 경쟁 우위를 갖기 위한 발빠른 행보로 보이는데요. 또한 이 과정에서 또 SEC와 암묵적인 눈높이 조절이 있었던 것이 아닌지 우려스럽기도 합니다. SEC 관계자에 의하면 SEC는 현재 바이낸스 US를 미등록 증권 판매 거래소로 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등록 증권 판매소 거래소라는 이유로 현재 보이저 디지털 자산의 매입을 반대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보이저 디지털 자산 매입을 반대하기 위해서는 우선 법원이 바이낸스 US가 미등록 증권 판매 거래소라는 판결이 있는 것이 우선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대뽀적으로 바이낸스 US의 보이저 디지털 자산 매입을 저지하고 나서니 파산 법원 판사도 SEC가 뭔가 은폐하려 든다고 평가할 정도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현재 미국의 상황은 어떻게 보면 전혀 교통정리가 되지 않은 규제기관은 규제기관 맘대로 집행을 일삼고 또 업계는 업계 나름 언제 큰 사고가 날지 언제 이 상황이 정리가 될지 까마득해 보입니다. 모두를 다 만족시키지를 못하겠지만 그럴 때는 몇 가지 중요한 우선순위 원칙을 통해서 업계와 규제기관 그리고 의회가 협력을 보여주는 모습이 좀 더 성숙한 그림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